지난 이월 코로나에 감염됐다가 완치된 사회복지사들이 자신의 얼굴과 실명을 공개하며 국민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집단 감염 사태 속에서도 장애인 곁을 끝까지 지켰던 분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하는 모든 이들에게 어떤 말을 전하고 싶었던 걸까요? 정성욱 기자가 이들을 만나봤습니다.
칠곡군 가산면 한 중증장애인 시설 사무실에서 진지한 회의가 한창입니다. 이들은 지난 이월 이곳에서 일하다 코로나십구에 감염돼 생사기로에서 사투를 벌이다 완치된 사회복지사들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재확산세가 심각한 상황에서 자신들의 얼굴과 이름을 공개했는데 국민들에게 확진 당시 경험을 공유하고 힘과 용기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코로나가 많이 유행, 다시 유행하고 있는데 이때 병원에 가 계시는 분들에게 좀 더 위로가 될 수 있다면은 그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기 위해서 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초기였던 지난 이월 이들은 돌보던 장애인 스무 명과 함께 양성 판정을 받고 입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자신들도 치료받아야 할 상황에서 부족한 의료진을 대신해 장애인 간병을 위해 입원했다가 감염돼 감동을 줬습니다. 이들은 확진자들에게 과도한 불안감을 없애고 완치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치료에만 전념하면 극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곳에 있는 장애인분들도 평소에 이제 심약, 심신이 약했지만 그래도 모두 정신력으로 이겨내고 극복해서 지금은 모두 건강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씩씩하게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두려운 건 사랑하는 가족과 동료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이라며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와 거리두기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모든 확진자들이 힘을 내 하루빨리 완쾌하길 기도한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코로나십구 극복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TBC 정성욱입니다.